당신의 능력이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치유의 물결 가동. 항상 몸 상태를 주시하시고 필요하면 절 부르세요.
뭐야, 저 애쉬야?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하나.
아, 뭐야, 라인 밑에 있는데? 1층에 있네.
빵인. 야, 뒤에 니 뒤에 솔져.
엄호해주세요.
뭐야, 저? 뭐야, 깜짝이야, 이거 뭐야?
치유의 물결 가동. 네. 공격력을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아나 떨고.
아나 반피.
잘랐어요.
나이스.
오, nice heal ban.
라인.
잠깐만.
아, 뭐야?
아이고.
아니, 탱커 없어? 아니, 자리야 잠수야?
아, 우리 아니 자리야 죽었어. 아나가 있는데 죽었어.
어, 야, 이거 어떻게 잡아.
임무 재개.
와.
와, 이제 투방벽에 저격둘이야. 미쳤어.
아,
겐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이게 방벽이 씨발 문제가 아니고 뒷라인 다.
아나가 있는데.
강화 중.
이거 흔들었는데. 아.
아, 씨발 5대6인데 이거를 점수를 못 어떻게. 위도 잘랐다.
영웅님, 일어나세요.
나 위로 올라갈게.
나이스.
오, 재웠다. 아나가 잘한다, 야타 잘하네.
왜 자리야가 죽었을까? 자리야가 무리한 건가?
그냥 저희가 못한 거지 뭐.
어!
형 없어요, 부활.
아, 씨발 뭐야, 저쪽이었어? 아, 씨. 아, 나 못 맞추길래 저 앞쪽인 줄 알았네.
너는 될 거야, <laughs> 아, 좆됐다, 씨.
1인공 썼지? 나도 쓸 거야, 씨. 어, 자리야 공 있다. 라인 못 잡.
내가
엔지니어다.
재워, 재워!
어, 뭐야? 호그 왜 여기 있어? <laughs>
힐 밴 빠지고. 발키리로 따라 붙어줘? 어떻게 해줘? 아이고.
채웠네, 어떻게.
와.
이게 어떻게 끌려, 씨.
전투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어, 깜짝이야. 아, 힐 밴이다.
힐 밴 못 힐
부활 좀.
공격받고 있어요.
부활 안 되냐?
벌 없어, 벌 없어.
아.
와, 씨발, 뭐 메르시가 딱 좋냐, 안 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겠다.
뭐 씨발 돌진 조합인데 하나도 안 맞아.
우리 다시 싸울 것이다.
나 갈게.
어.
영웅이 일어났어요.
뭐야, 아, 메르시가 붙었구나. 아, 메르시가 붙었네. 아.
미안.
오, 그대의
아, 씨발.
와, 저 메르시 진짜.
아, 내가 생각을 못했다. 야, 미안하다.
미안, 미안. 아, 진짜 미안.
아니야, 아니야. 내가 못한 거야.
간다 해서 나한테 간다는 줄 알고.
난 꺾이지 않는다.
아니야, 내가 트레이서 나왔어요.
오해다, 오해.
아, 트레이서 올렸어.
와, 힐 주는 것 봐.
천천히 해요, 천천히. 우리도 힐 겁나 주고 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씨발, 저런 뽕이랑 공버프를 받아본 기억이 있어야, 씨발.
거기, 거기. 형 나올 수.
아,
나이스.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어, 형 나왔다.
개 애쉬가. 애쉬 잘랐어요, 위에.
죽지 않아요.
나이스.
메르시 도망갔지?
죽여줘. 죽여줘.
바짝 태워주지. 제가 여기 있어요.
개피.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아니냐?
살려줘.
이거 맥 나왔다. 트레 역행 없어.
형.
오,
호그.
화물을 지켜요. 불장난 좀 쳐볼까?
아, 자꾸 못 맞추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뭐야, 격돌 중인데? 뒤에 트레.
응.
자리야 왜 앞에 나가서 죽었지?
아, 메르시 죽는다.
일어나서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다 털렸네?
에모리 했네.
아,
어, 자는 거야? 뭐야?
아, 이거, 아, 야타각인데.
못 잡았어?
불장난 좀 쳐볼까?
트레 컷.
나이스.
위험한 일본 모든 해가 됐어요. 제가 살려주죠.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바짝 태워주죠.
나이스.
밥을 일로 보내버리네.
어, 앞필승 중.
존나 똑똑한데?
모두 발사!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이스 펄. 이겨줘.
불장난 좀 쳐볼까?
이겨줘.
다시 가볼까?
힐 한 번 되냐? 라인 잡자.
내가 죽었.
와, 호그 나왔어. 아, 진짜 씨발. 아, 다행이다.
괜찮아, 괜찮아. 와, 나갔다. 야. 와, 힐금의 공증 1500. 맞다.
최고의 플레이.